존스타플레이.
Diluc 어르신, 좀도둑 둘 못 보셨나요? 좀도둑 둘이 천공의 하프를 훔쳐갔습니다.
하나는 노랗고 하나는 초록색인 두 놈이 저쪽으로 간 것 같네.
감사합니다, Diluc 어르신.
오늘은 뭘 마실까?
찬장 뒤에서 찾아낸 술을 내려놓지 그래.
차가운 걸 마시고 싶어.
그것보다 내 질문에 잘 대답해야 할 거야.
먼저 좀 마실게. 계산한다니까. 공연으로 갚을게.
아직 술을 살 수 없는 나이 같은데.
그건 걱정하지 마. 내가 처음 술을 마셨을 때 당신은 저 사람은 누구냐고 물으려 했지? 필시 이분이 바로 Diluc 어르신일 거야. 술집 주인장 배후에, 그러니까 더 높은 주인장. 아주 유명한 사람이야. 참고로 난 이 사람 술집에서 빚은 민들레주를 좋아해. 대부분 돈이 없어서 잔으로밖에 못 마시지만.
방금 경비병한테 좀도둑 이야기를 들었는데 천공이 하프를 훔치려 하다니 대단하군. 바보라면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바보 중에 바보지.
우리가 훔친 게 아니야. 이건 오해야.
이쪽은 기사단에 떠오르는 샛별이야. 이런 사람이 왜 몬드의 성물을 훔치려 하겠어?
떠오르는 샛별? 아, 그게 바로 자네였군. 그래, 이 음유시인과는 친한 사이인가? 여행자의 신분으로 위기에 빠진 몬드에 도움의 손길을 뻗다니. 이런 사람이 기사단에 들어가다니 아깝구만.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풍마력 문제에 계속 몸을 사리고 있어. 일처리가 아주 비효율적이야. 외교적으로도 우인단에 밀리고 또 보수적이고. 참, 그만두지. 나도 더 이야기하기 싫으니.
보아하니 Diluc 어르신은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무척 싫어하나 보네.
가려는 길이 다른 것뿐이야. 몬드라는 이 도시에 나도 바라는 게 있거든. 그럼 내 질문에 대답해. 어째서 천공의 하프를 훔치려 했지?
정말 알고 싶어? 기사단과 관련된 성가신 일에 말려들 수도 있는데?
괜찮아. 나야말로 기사단의 성가신 존재이니까.
그럼 내가 진실이 담긴 이야기를 노래하면 믿어줄 거야?
상황을 보고 판단하지.
그럼 내 연주에 비용을 지불할 테야.
보수는 오모라부터 천공의 하프야. 내용에 따라 정하지.
좋아. 그럼 한 곡 뽑아볼게.
아까의 서사시는 대체... 이건 중요한 비밀인데 왜 내게 이걸 알려주는 거지?
왜냐고? 바람의 흐름이 바뀌고 있으니까. 어때, Diluc 어르신?
재미있군. 내게 시간을 줘. 다리를 놔줄 테니. 이방인, 자네는 기사단 일원이라 의심을 받지 않는 것 같아. 수배 전단에는 금발이라고만 나와 있으니까 경비병들에게 발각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음유 시인은 술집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알았어. 난 술집이 마음에 들어.
그럼 내일 밤 술집 영업이 끝나면 여기서 만나지.
왔구나.
넌
우선 난 너희들에게만 연락한 게 아니야. 그리고 진은 단장의 신분으로 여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네가 명예기사라 해도 가까이서 직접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지.
놀랐어. 천공의 하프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너일 줄은. 그럼 하프를 연주하면 풍마룡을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이야?
맞아. 풍마룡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명예기사가 최전선에서 노력하고 있다고. 역시 기사단에 떠오르는 샛별이야.
뭐, 이미 선을 넘어버린 것 같지만.
이런 신화를 곁들인 황당한 해명은 못 믿는 게 정상이긴 하지. 하지만 상관없어. 시인이 다시 한번 그 노래를 연주해서
난 너희를 믿어.
고집스러운 진단장을 설득... 응?
아무리 생각해도 바람의 사신수인 드발린이 배신한 이유를 모르겠어. 하지만 수년 전 몬드를 수호하던 전쟁에서 독혈이 침투됐다가 깨어났을 때 다시 심연의 메이지에 의해 타락한 거라면 어쩔 수 없었을 거란 생각이 들긴 해. 하지만 단장 대행으로서 절대 이런 말을 꺼낼 수 없어. 우인단의 외교 압박 때문에 기사단에서는 풍마룡을 두둔하기 힘들어. 그래서 비공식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
이래서 기사단이 싫다니까. 하지만 놀랍군. 신분이 불확실한 이방인을 믿을 거라곤 생각 못했는데.
선배처럼 엄격하고 신중한 사람도 믿잖아?
사람들 앞에서 선배라고 부르지 말라니까. 좋아. 간만에 힘을 합쳐보는 것도 괜찮겠지.
물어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
아무튼 천공의 하프가 어디 있는지는 대충 알겠어.
멋져. 진이 화제 전환의 천재였다니.
몬드와 스네즈나야의 충돌은 사실 일곱 계곡과 일곱 신의 충돌이라고 봐도 돼. 얼음신이 이끄는 우인단이 바람신이 남긴 힘을 노리고 있어.
어.
맞아. 바람 드래곤을 없애려는 의도가 기사단에게 차단당했으니 이제 천공의 하프가 바로 그들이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바람신의 힘이야.
몬드성에 남아있는 우인단 단원을 찾는 건 어렵지도 않지. 이미 그들의 입에서 정보를 얻어놨어.
Diluc의 정보에 의하면 천공의 하프는 고토호텔에 없다고 해. 아무리 오만방자한 우인단이라도 훔친 성물을 거의 공개된 거나 마찬가지인 곳에 숨기진 않았겠지.
그래, 나도 알고 있어. 일이 너무 커져버리면 심각한 외교 문제가 되어버릴 거야.
<laughs> 지금의 7개국 관계는 이런 식이지. 이방인, 출발할 준비는 됐어?
어쩌면 그들을 과소평가했을 수도 있어. 아마 바람의 연계를 이용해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를 찾으려는 게 진짜 목적일 거야. 예전에 리사 누나가 폭풍의 근원을 찾아 사당 세 곳을 봉인한 것처럼.
바람의 신? 바람의 신은 몬드를 떠난 지 1000년이나 되었는데 왜 그들의 목적이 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하... 됐어. 나도 질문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여행자, 이거나 받아.
이게 뭐야?
위장용 가면이야. 우인단과 마주치기 전에 사용하라고. 우인단은 여전히 몬드에서 꺼려하는 동맹이야. 괜한 말썽을 일으킬 수 있으니 얼굴을 보이면 안 돼.
전 맛없다고. 2층의 방어가 전부 뚫려버려서 심연 교단의 괴물들이 공격해오는 줄 알았잖아. 천공의 하프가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성물을 보관한 곳은 잠겨있어. 열쇠가 필요하면 앞으로 가. 날 찾지 말고. 열쇠가 선발대 중 누구 손에 있는지 몰라. 아마도 방 안에 있을 거야.
아, 무서워서 완전 쫄았네.
<laughs> 너 너무 까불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우리 우인단은 몬드에 집행관이 있다고. 시뇨라님께서 너희를 찾아 혼쭐을 내주실 거야. 그때 나 물고 늘어지지나 말라고.
방금 전에 시뇨라라고 했나? 이름 한번 이상하네.
우인단의 11집행관 중 수녀 8위, 호두명 시뉴라. 우인단이 7국가를 주무르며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위협할 수 있는 건 다 그 11명의 집행관이 있기 때문이야. 시뉴라가 눈치채기 전에 빨리 움직여야 해.
너희는 누구냐? 어떻게 기어들어온 거지? 그런 협회가 있다고? 여긴 뭐하러 왔지? 오, <laughs> 그럼 자세히 논의하자고.
천공의 하프 때문에 왔지?
그럼 어떻게 빌릴 생각인데? 아, 좋아. 너희들의 호의를 거절하지 않겠어. 경비병의 신분으로 너희들을 보내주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열쇠는 나한테 없어. 다른 사람한테 가봐.
열쇠가 여기 없다는데 다른 방에 가볼까?
쥐새끼 같은 놈들 어디서 기어나온 거지? 이런 무례한 짓을 하다니 시뇨라님이라면 절대 봐주지 않겠지. 내가 그분의 근심을 덜어드려야겠군.
성인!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날 따라자.
드디어 천공의 하프를 손에 넣었어. 그런데 방금 그 사람 안 보이네.
시뇨라님께서 너희를 벌하실 것이다. 너희들의 말로를 보고 만든 시인의 노래는 몬드 아이들의 잠 못 이루는 악몽이 되겠지.
악담을 퍼부었지만 결국 도망쳤네.
다들 어서 와. 저건 천공의 하프잖아. 너희들 해냈구나. 바람 무늬가 새겨진 장미목, 조금 차가운 하프줄, 아주 익숙한 느낌이야.
어때, Venti? 드발린을 불러낼 수 있겠어?
응. 하지만 이게 진짜 하프라도 지금은 힘들어. 보다시피 천년이란 시간이 지나면서 바람의 힘이 고갈됐거든. 지금 상태로는 Diluc의 술집에서 노래를 부르는 정도가 고작일 것 같은데?
내 술집에서 노래하겠다는 가수가 어디 한둘인 줄 알아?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Diluc 어르신, 중요한 건 그게 아니잖아. 이봐 너, 주정뱅이한테나 들려주려고 천공의 하프를 빌린 거야?
에헤.
에헤가 뭐야, 에헤가.
암튼 드발린과 소통하려면 한참 부족해. 하지만 이건 하프 문제가 아니라 하프 줄 때문이야. 이제 네가 나설 차례야, 이방인.
걱정 마. 설마 너한테 이렇게 귀중한 하프를 고치라고 하겠어? 이 하프 줄에는 바람 원소가 담겨 있어. 하지만 농도가 너무 약해. 드발린의 눈물 결정을 잘 보관하고 있겠지? 좋았어. 그걸 천공의 하프 위에 조금씩 떨어뜨려봐. 우와, 역시.
이 젊음을 되찾은 느낌은
에이, 지금 자기 자랑한 거지?
천공의 하프가 그렇다는 소리야.
네가 결정을 정화해준 덕분에 하프의 바람 원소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 회복하려면 원소가 아직도 많이 부족해. 드발린의 눈물을 더 얻을 수만 있다면. 지금도 드발린은 울고 있을 거야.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혼자 괴로워하고 있겠지.
드발린.
불쌍해.
이건 명예기사 혼자만의 일이 아니야. 페보니우스 기사단도 같이 움직이겠어. 눈물 결정을 얻으면 정화를 부탁할게, 여행자.
멋있는데. 영웅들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여정을 시작하는 장면은 언제나 근사하지. 그럼 이 노래로 너희를 배웅해줄게.
에? 게으름 피우려고? 날로 먹을 셈이야?
하프를 연주하려면 손이 필요해.
으이, 나 화났어. 너에게 우스꽝스러운 별명을 지어줄 거야. 정했어. 앞으로 너의 별명은 각설이야.